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 평강, 그리스도의 향기, 주님이 주시는 능력과 축복 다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성도들, 또 티비를 통해서, 스마트폰을 통해서, 유튜브를 통해서, 방송을 통해서 듣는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도 같은 축복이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로 십육 절을 통해서 세상의 소금과 빛이 되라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성도들이 이 땅에서 추구해 가야 할 근본적인 사명이 있습니다. 어떤 삶의 모습으로든지 궁극적으로 하나님께 영광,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십일 장 삼십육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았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어다. 아멘. 이렇게 말씀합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삼 절에 보면 나와 같이 모든 일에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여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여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하라. 오늘 본문의 소금과 빛의 교훈은 이러한 사명을 구체적으로 어떻게 수행해 가야 할 것인지를 우리에게 깨우치고 교훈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천국 백성이지만 여전히 이 세상에 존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통스러운 애굽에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주의 종 모세를 통해서 출애굽을 시켜서 그들이 가는 곳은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입니다. 그런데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까지 사십 년 동안을 방황을 하게 되고 고통도 받고 또 하나님의 기도의 응답을 받고 하나님의 은총도 받고 또 때로는 불평 원망하다가 엄청나게 터지기도 하고 이런 과정을 거쳤습니다. 여러분, 그들의 목적지는 가나안 땅이지만 가나안에 들어가기 전에 광야 생활을 거쳤습니다. 우리가 영원한 천국 가기 전에 이 땅에서 지금 광야 생활을 합니다. 그래서 인생은 나그네의 삶이라고 합니다. 좀 불편해도 힘들어도 참고 견디고 인내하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살아야 돼요. 어떻게 사는 것이냐? 빛과 소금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것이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는 세상에 존재하되 세상에 물들지 말고 오히려 세상을 하나님 중심으로 변형시켜 나아가는 사명을 감당하여야 합니다. 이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 우리에게 너무 힘들고 너무 고된 일이지만 하나의 밀알로 썩어져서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의 열매를 맺는 일을 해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세상의 소금과 빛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주님은 우리에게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고 빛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을 깊이 새겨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제일 먼저 세상의 소금이 되어야 합니다. 본문 십삼 절 보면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그 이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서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예수님께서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라고 하셨습니다. 왜 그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소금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생각해 보면 답이 나옵니다. 소금의 역할이 무엇일까요? 첫째, 소금은 맛을 내는 일을 합니다. 욥기서 육 장 육 절의 말씀 보면 싱거운 것이 소금 없이 먹히겠느냐? 닭의 알 흰자위가 맛있겠느냐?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모든 음식에 소금이 들어가지 않으면 아무런 맛이 없습니다. 저는 부흥회를 매주 나가잖아요. 특히 전라도 광주 쪽에 가면요, 일부러 사십 분 한 시간을 차를 타고 가서라도 밥 먹으러 가는 데가 있어요. 그게 나주 곰국 먹으러 가요. 엄청나게 맛있습니다. 원래 전라도 음식이 세계에서 일 위입니다. 음식은. 아, 맛있습니다. 스물네 시간을 꽉 와서 해요. 근데 여러분 꼭 나주 가서 먹고 싶은 분은 저한테 물어봐야 돼요. 왜냐하면 전부 가보면 오리지널 곰국, 어떤 집은 아주 원조, 어떤 집은 원조 중에 원조 이렇게 써 있고요. 아주 믿을 수가 없어요. 어, 근데 저는 알아요. 왜? 그 동네에 있는 교인들이 알려주더라고요. 저 집이 진짜 오리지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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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조래요. 정말 맛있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맛있는 곰국도요, 소금이 안 들어가면 맛이 없습니다. 소금이 들어가므로 진가가 나와요. 갈릴리 바다에 나오는 베드로의 고기가 있습니다. 옛날에 우리 교인들하고 구십이 명을 데리고 이스라엘 갔었죠. 아, 갈릴리에서 베드로 고기를 이렇게 점심으로 내놓는데 꼭 붕어 같잖아요. 어떻게 맛있는지. 그런데 성도들은 안 먹어요. 다 맛이 없다고. 저는 왜 맛이 없는지를 알았어요. 말 한마디도 안 했어요. 왜? 내가 다 더 많이 먹으려고. 먹기 싫으면 맛없는 사람은 다 가져라. 전부 가져와서 제가 얼마나 많이 실컷 먹었는지 몰라요. 다 먹은 다음에 소금 안 쳤죠. 그랬더니 맞다, 소금 안 넣어서 그렇구나. 이미 때는 늦었습니다.
아무리 좋은 맛있는 음식도 소금이 들어가야 맛이 나는 겁니다. 이걸 아셔야 돼요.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도 인생을 살면서도 내 맘대로 내 고집대로 세상의 맛을 누리고 사는 게 아니에요. 주님이 없이는 인생의 맛이 없습니다. 맞잖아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 주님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그래요. 예수님이 없는 삶은 무의미한 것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사 절에 그렇게 우리에게 가르쳐 주잖아요. 고통과 좌절과 낙심 속에 사는 사람들에게는 희망을 주는 분이 예수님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 이십팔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생명의 가치에 대한 존엄성을 일깨워 주고 있지 않습니까? 누가복음 구 장 이십오 절입니다. 음식도 맛있으면 자주 먹고 싶어요. 또 먹고 또 먹고 싶어요. 교회 생활도 맛있게 믿으면 정말 맛들려서 더 잘 믿습니다. 교회 안에 한번 주변을 보십시오. 봉사는 하는 사람만 봉사합니다. 왜? 봉사의 맛을 알아서 그러는 거예요. 시키지 않아도 열심히 봉사합니다. 저희 교회도 뭐 일 부, 이 부, 삼 부, 사 부 저녁 예배, 예배 새벽 기도까지 하면은요, 우리 교회가 주일날 몇 번인 줄 아세요? 여섯 번 예배를 드립니다. 첫 시간부터 끝까지 예배 드리고 하루 종일 식당 봉사, 차량 봉사, 안내 봉사, 뭐 엄청나게 봉사하는 분들, 그 시간 조금 남는다고 또 화장실 청소, 이런 때는 아멘이 다 소풍 가셨어요. 이렇게 열심히 하는 분들이 많아요. 왜? 신바람 났어요. 봉사의 맛을 알아. 봉사했더니 하나님이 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하나님이 다 상 주시고, 시편 백삼십팔 편 팔 절 여호와께서 상 주신다는 거예요. 보상해 주시리라. 그걸 안단 말이에요. 그걸 체험했거든요. 기도의 맛을 아는 사람이 금식하고 철야하고 기도합니다. 하지 말라게도 엎드려 기도해요. 전도의 맛을 아는 사람은 전도를 하잖아요. 그 맛을 모르는 분들 일 년 열두 달 가도 한 명도 전도 못하는 기적을 이루고 살잖아요. 전도하는 사람은 계속합니다. 면류관이 빛나는 거예요. 그게 보이는 거예요. 그게 성령의 능력이 막 오고 영권이 오는 거예요. 주의 종 섬기는 맛을 아는 사람이 잘 섬겨요. 왜? 선지자의 상을 받는 게 체험되거든요. 억지로 시킨다고 주의 종을 섬기고 뭐 이렇게 받드는 줄 아니에요. 그 맛을 아는 사람들이 해요. 그러므로 예수 믿는 맛을 느끼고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은혜 받지 않고 신앙생활하는 것은 지겨운 것이고 고역이 되지만, 은혜 받고 신앙생활하면 신바람 나고 기쁨이 충만하고 그냥 괴로운 일이 다 없어지고 우울증이 날아가고 그냥 소망 가운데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가 소금이 되면 어느 부서에서 봉사하더라도 그 부서가 신바람 나는 거예요. 목사님, 나는 왜 이쪽 포지션을 넣습니까? 왜 이쪽 포지션입니까? 그런 소리를 절대로 하들들 말아요. 예? 다 어느 부서에 들어가도 전부 축복이에요. 권사님은요, 일 년, 일 년 동안 교육과 화장실 맡으세요 해도 아멘, 그런 분이 있다 이 말이에요. 소금이 자신을 드러내지 않고 다만 녹아서 맛을 내는 것처럼 예수님을 사랑하는 성도의 삶은 겸손하게 자신을 숨기고 그리스도의 향기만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두 번째, 소금은 썩는 것을 방지하는 것을 합니다. 고대 사회에서 소금은 가장 일반적인 방부제였습니다. 소금은 물건들이 변질해서 부패하지 않도록 보호하는 데 사용되어졌습니다. 소금만 들어가기만 하면 변하지 않습니다. 썩지 않습니다. 그것처럼 우리가 어느 곳에 있든지 변하지 않고 썩지 않게 하여야 합니다. 부패해져가고 죄악화되어가는 사회의 방부제가 되어져야 합니다. 마태복음 삼 장 칠 절의 말씀입니다. 타락하고 방종한 세대의 경종이 되어 깨우쳐야 합니다. 마태복음 십오 장 팔 절의 말씀입니다. 교만하여 하나님을 떠난 백성들이 돌아오게 해줘야 합니다. 마태복음 십칠 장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소금이 없으면 변하고 썩는 것처럼 주님이 없으면 그렇게 된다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의 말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세 번째, 소금은 변하지 않게 합니다. 무더운 여름철이라도 생선에 소금을 쳐서 놓으면 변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세상의 소금이라는 것은 우리가 가는 곳마다 세상이 변하지 않도록 해야 돼요. 타락하지 않도록 해줘야 합니다. 신앙생활이 변하지 않도록 만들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옷도요, 물감이 빠지니까 변해요. 볼품이 없어요. 입고 싶지가 않아요. 버려야 돼요. 음식도 아무리 비싼 음식도 변하면 먹으면 안 돼요. 식중독 걸려요. 사람의 마음이 변하면요, 가까이 하지 마세요. 추한 사람이 돼버려요. 믿음이 변하니까요, 가까이 하면요, 여러분 마귀의 소굴에 들어가는 거고 이단에 빠지고 악한 영에 빠지는 거예요. 사탄의 지배를 받게 되어 있는 거예요. 가까이 하면 안 돼요. 마귀짓만 하잖아요.
그러므로 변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네 번째, 소금은 순결한 희생을 상징합니다. 구약에서 하나님께 바치는 희생제물은 방부제의 역할과 더불어 제물을 정결케 하는 소금을 뿌렸다고 레위기 이 장 십삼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도 역시 하나님께 바쳐지는 제물 위에 뿌려져서 없어지는 소금처럼 순결한 희생 제물이 되어져야 합니다. 세상은 희생을 요구합니다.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가 먼저 세상에 나가 희생할 때에, 하나님의 밀알이 될 때에 예수님의 사랑이 우리를 통하여 반드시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생각할 것은 소금이 맛을 잃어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합니다. 소금이 맛을 잃으면 아무 쓸데없어 밖에 버려져서 사람들에게 밟힐 것이니라. 그 맛을 잃으면 하는 원어를 찾아보니까요, 모란데라는 말이 있어요. 이 신약성경에서 네 번 사용된 단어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이나 또 누가복음 십사 장 삼십사 절이나 로마서 일 장 이십이 절이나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 절, 원래 뜻을 보니까 어리석게 되다, 무이, 몸이 건조하게 되다, 그 맛을 잃으면 하는 뜻이 그런 의미로 해석합니다. 다시 말하면 소금이 어리석게 되고 몸이 건조하게 되면 예수님께서 뿐만 아니라 세상에서도 아무 가치도 쓸모가 없는 것이 되어 밖에 버리워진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만약에 소금이 제구실을 하지 못한다면 멸망이 온다는 것입니다. 성도가 소금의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면 하나님께 버림받아서 마귀들에게 종노릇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세요. 사울 왕이요, 정말 하나님 앞에 쓰임받다가 교만이 오고 타락해버렸어요. 소금의 맛을 잃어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얼마나 악행을 하는지, 예? 다윗을 죽이려고 하고 아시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손이 떠나니까 마귀가 딱 잡아가지고 마지막에 비참하게 죽어버렸잖아요. 버림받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 말씀을 듣고 가슴을 치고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계시록 이 장 사 절, 처음 사랑을 상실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내가 너에게 책망할 것이 있노니 처음 사랑을 회복하라. 첫 믿음을 회복하라. 여러분들이 예수 믿을 때 처음에 그 감격, 든든한 게 왔을 때 처음에 감격, 처음에 그 뜨거운 사랑, 열정을 회복하라. 회복하지 않으니까 어, 저 사람이 저, 원래 저랬나? 어머나, 놀래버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변질돼가지고.
갈라디아 사 장 구 절, 사탄의 노예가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십 절, 세상을 너무 사랑하지 않기를 바라요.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이랬어요. 세상이 너무 좋아. 돈과 명예와 지식과 권세가 너무 좋아. 그래서 버려버리는 거예요. 배신하는 거예요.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로 육십사 절에 영적인 통찰력이 떨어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열왕기상 십일 장 사 절, 악과 연합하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예수님 우리에게 세상의 소금 역할을 하라고 하신 것은 오직 전도만을 염두에 두고 하신 말씀이 아닙니다. 소금이 다양한 그 용도가 있듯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다양한 은사와 재능을 가지고 세상 각 분야에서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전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세상의 빛이 되어야 합니다. 사람들에게 빛이 없다고 생각해 보세요. 상상도 할 수 없잖아요. 이 세상을 절대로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빛이신 예수님께서 나를 통하여 세상의 빛을 비추어 주신다고 본문 십사 절, 십오 절, 십육 절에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합니다. 어떻게 빛나야 합니까? 모든 이들 앞에서 빛나야 합니다. 예수님이 그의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빛을 주신 것은 이 빛을 어디에 숨겨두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널리 비추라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빛으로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기지 못할 것이라. 마태복음 오 장 십사 절을 보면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여러분, 빛이 딱 들어오면요 숨겨지지 못해요. 옛날에요 항상 방공훈련하고 막 어릴 때 그랬어요. 그래서 훈련할 때 사이렌이 딱 울리면요 일제에 그 커튼, 빛이 안 들어오는 커튼이 있어. 방, 다 전부가 교실마다 학교에서도 그걸 다 내려요. 빛이 안 새게 나요. 왜? 새면 적한테 들키면 다 죽는다는 거예요. 다 숨길 때 차단해요, 빛을. 그 생각이 나요. 여러분, 빛이 들어오면 다 보여요. 숨길 수가 없어요. 그 등화관제라고 그러죠. 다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 그러면 빛에 대해서 그 의미를 한번 살펴봅시다. 빛의 역할이 무엇입니까? 첫째, 빛은 비추는 역할을 합니다. 빛이 들어오면 캄캄한 어둠이 다 사라져버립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구 절입니다. 여러분, 성경에 영적으로 말하면 어둠이 뭘까요? 근심, 걱정, 불안, 초조, 낙심, 좌절, 포기, 질병, 실패, 슬픔, 이게 전부가 다 이게 어둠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빛이 되어서 모두 이 어둠의 모든 것들이 사라지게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근심 있고 걱정스럽고 질병으로 고통받고 괴로워하는 사람들, 빛이신 성도가 딱 만나기만 하면 얼굴빛이 피고 할미꽃도 피고 국화꽃도 피고 백합꽃도 피고 장미꽃도 피고 튤립꽃도 피고, 예? 들, 들꽃도 피고 피야 돼요. 그게 진짜 빛의 역할을 감당하는 거예요. 빛은요, 좁은 구석구석까지도 다 비쳐요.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도 우리가 그런 의미에서 해석을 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숨길 수가 없어요. 예수님도 세상의 빛으로 이 땅에 오셨다고 요한복음 구 장 오 절에 말씀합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어두운 것들이 다 사라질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서 가시는 곳마다 그래서 어두운 세력이 다 떠났잖아요. 질병 있는 자가 고침받고 죽을 자가 살게 되고 문제들마다 해결되고 풍랑은 그치게 하시고 괴로운하고 낙심한 자들이 막 소망과 용기를 갖게 되고 전부가 답답한 자들이 시원함을 얻-, 시원함을 얻게 되고 이런 역사가 일어났잖아요. 그리고 두 번째, 빛은 밝게 해줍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사 절입니다. 흑암의 지배를 받고 있는 백성들에게 복음의 빛을 비추어야 합니다. 요한복음 구 장 칠 절의 말씀입니다. 어둠으로 고생하는 자들에게 빛으로 인도하여야 합니다. 사도행전 이십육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어둠이 있을지라도 빛으로 아침같이 되게 해야 한다. 욥기서 십일 장 십칠 절에 보면 네 생명의 날이 대낮보다 밝으리니 어두움이 있다 할지라도 아침과 같이 될 것이요. 그랬어요. 세 번째, 빛은 생명을 줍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생명의 빛으로 오셨어요. 그분을 만나면 다 영생을 얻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요한복음 삼 장 십 절에 내가 이 땅에 온 것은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케 하려는 것이니라. 아멘 하십니까? 생명, 생명. 빛은 생명을 줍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생명의 빛으로 오셨다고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에 예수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죄악으로 살고 어둡게 사는 사람들은 예수가 없어서 그래요.
흑암에 있는 자들이 빛을 봄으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느니라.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죄와 허물로 죽었던 우리를 어떻게 했어요? 살리셨도다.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의 말씀입니다. 빛은 비춰줌으로 열매를 맺게 해줍니다. 만물들이 이 빛으로 말미암아 소성케 되어 열매 맺는 것처럼 우리도 빛 되신 예수님을 만나면 소성케 되고 많은 열매를 맺게 됩니다. 빛이 없으면 열매를 못 맺어. 꽃도 피지 않아요. 예수님이 없으면 우리의 삶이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 너희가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주님이 내 안에 계시어야 축복을 받아요. 그래서 네 말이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너희는 무엇이든지 구하라. 그리하면 다 이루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셔요. 네 번째, 빛은 광채를 나게 합니다. 광채도 나고 아름답게 만들어요. 또 생명도 주지만, 누가 저희 집에 택배로 선물을 보내왔어요. 조그만해요. 조그만해요. 그게 난이요, 난. 뭐 이런 걸 보냈나 그렇게 생각을 했어, 처음에는. 그랬더니요, 그 조그만한 게요, 향기가 천지를 진동해요. 그래서 놔뒀더니 안 자라는 것 같아서 베란다에다가 햇빛을 보게 했어요. 빛을. 그랬더니 이게요, 더 향기가 막 천지진동하면서 아름다운 꽃이 피는데, 어머나, 나는 난에 대해서 잘 모르는데 이걸 딱 누가 보더니, 목사님, 이거 조그만하지만요 이백만 원짜리예요. 내가 괜히 얘기했나 봐. 여러분들 또 우리 집에 오는 거 아니고 가질러? 없던 걸로 하세요? 와, 우리 집사람이 사모가요, 그 난을 볼 때마다 행복하대요. 꽃이 피고 자꾸 이렇게 가지치고 번져요. 그거 달라고 하지 마세요. 그거 가지치기 다시 심으면 그게 이백만 원짜리 된대요. 네. 빛이 들어오니까요, 그렇게 우리의 마음을 기쁘게 해줘요. 아, 꽃도 피고 광채가 나요. 여러분, 고린도후서 사 장 육 절에 보니까 중생한 자에게는 광채가 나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성령을 통해서 요한복음 삼 장 오 절 거듭나면 광채가 빛나요. 사도행전 육 장 십오 절 보면 스데반이 기도하는데 광채가 빛나는데 천사의 얼굴과 같더라 그랬습니다.
주님을 앙망하면 누구든지 광채가 나는 거예요. 시편 삼십사 편 오 절에 주를 앙망하고 광채를 내었으니 그들의 얼굴은 부끄럽지 아니하리로다. 그래서 진정으로 예수를 영접하고 정말 빛같이 살아가는 사람은요, 광채가 있어요. 얼굴이. 억지로 핀 척은 하지 마세요. 얼굴이 쫙 펴요. 그래서 할미꽃도 피고 국화꽃도 피고 장미꽃도 피고 백합꽃도 피고 다 피는 거야. 아, 광채가 빛나요. 할렐루야. 그러면 빛을 사람 앞에 비춰서 어떻게 하라겠어요? 두 번째 십육 절 본문에 착한 행실로, 에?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그랬어요. 우리가 빛같이 살면 우리의 행실이 착해요. 진실해져요. 그러면 하나님께 영광이 돌려지는 것이라는 거죠. 빛을 사람 앞에 비춰야 합니다. 믿음을 실천하게 해줘야 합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이 장 십칠 절로 십팔 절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고 그랬어요. 행함이 있는 신앙생활을 하여야 합니다. 예? 선한 행실을 갖게 해야 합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십이 절 말씀. 예? 상호간에 서로 위로해야 합니다. 히브리서 십 장 이십사 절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그랬어요. 서로가 서로를 빛같이 사는 사람들은요, 격려하고 위로하고 용기를 주고 소망을 줘야지, 자꾸 남을 기죽이고 자꾸 비판하고 쑥덕거리고, 제발 그런 일이 하나도 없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본을 보여야 돼요. 본을 보여야 돼. 디도서 이 장 칠 절 말씀. 예? 선한 일을 힘쓰게 살아야 돼요. 디모데전서 육 장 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해야 합니다. 우리의 신앙의 궁극적인 목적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입니다. 오직 영광 하나님께. 그러기에 성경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는 말씀들이 엄청나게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 봐도, 오늘 말씀 봐도 너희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그렇게 되어 있어요. 고린도후서 구 장 십삼 절 보면 너희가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인색하지 않고 후한 연보를 드림으로, 헌금을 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요한복음 십오 장 팔 절, 자, 과실을 많이 맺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될 때 너희, 너희가 내 제자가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십오 절, 은혜가 많은 것으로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된다 그랬어요. 베드로전서 사 장 십일 절에 보면 하나님이 말씀하는 것 같이 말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된다. 말 함부로 하지 말고 말이야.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 절, 불순종하고 거역하지 말고 아멘 함으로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었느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로마서 사 장 이십 절 보면 믿음이 흔들리지 말고 견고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그랬어요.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 보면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렇게 모든 게 하나님께 영광이에요. 우리는 결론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세상의 소금과 빛이 되라는 말씀을 주신 것은 이 세상이 부패와 어둠으로 가득하다는 뜻을 시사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성도는 자신이 사는 곳에서 세상이 어둡다는 것을 분명히 깨닫고 세상과 혼합되지 않아야 하고 구별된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어두운 세상에서 밝은 빛으로 인도하고 썩어져가는, 변질되어가는 세상을 썩지 않게, 변하지 않도록 소금의 역할을 감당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항상 주님의 말씀대로 소금과 빛의 역할을 감당하는 든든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분명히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책임져 줍니다. 그래서 여러분을 통해서 많은 열매를 맺게 해 주실 것입니다. 기도합니다.